자, 시작할게요. 일어나세요. 우리 죽었다 살아났어? 야, 근데 이거 갑자기 못 받는다. 괜히 떨어졌어. 자, 교재 열어보세요. 교재. <laughs> 정신 차려. 교재 열어보세요. 교재 열어보세요. 교재. 왜? 화장실 가겠다고? 아니 왜? 교재 펴세요. 자, 오늘은 목적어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지난 시간에 주어에 대해서 했었는데 주어로서 목적어가 조금 다른 것은 다음 시간에 조금 어렵게 배울 거고 앞부분은 지난주와 비슷한 형태입니다. 목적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쉬워? 어려워? 왜? 현민은 왜 어렵죠?
것 같아요.
응? 그럴 것 같아요? 아니야, 이거는 지난 시간에랑 똑같이 주어의 그 규칙을 대부분 다 따라하기 때문에 목적어 자체는 어렵지가 않겠습니다. 알았나? 아, 박무진 언제 오나? 물까지 마시고 있는 거 아니야? 왜? 어, 안 돼요. 아, 외웠어야지. 일단 하고 있어. 자, 들어오시고. 자, 목적어를 찾을 건데, 자, 우리 영어에는 목적어가 몇 개 있게요? 목적어 몇 개 있게요? 자, 수업을 지체시킨 박무진 대답해 보세요.
여러 개.
목적어 여러 개 있어?
목적어 몇 개 있게요?
두 개.
그 두 개가 뭐뭐야?
일반 목적어랑 전치사요.
아주 탁월합니다. 자, 이거 메모해보자. 자, 목적어. 이제 앞으로는 목적어가 두 가지가 있다라고 생각해야 돼. 첫 번째는 동사의 대상이 되는 동사의 목적어. 두 번째, 전치사 다음에 오는 명사인 전치사의 목적어 두 가지가 있다. 자, 이쪽 책에서는 우리 목적어 찾기, 동사의 대상이 되는 일반 목적어에 대해서 오늘 다뤄보도록 할 것이다. 물론 전치사의 목적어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만 대체로 목적어라고 하면 동사 다음에 오는 것을 이야기할 것이에요. 알겠어? 앞으로 전치사의 목적어도 있다라는 걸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김원영 알겠습니까? 네. 자, 명사와 대명사 그리고 동명사와 to부정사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자, 이 동명사와 to부정사인데 to부정사 무슨 용법에 대해서 얘기할 것 같아요?
명사죠.
네, 명사적 용법이야. 적어놓자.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그리고 절형태 목적어와 가주어 it은 다음 시간에 배워볼 겁니다. 쌤 이렇게 입었다고 막 조폭 같거나 그렇진 않지? 갑자기 <laughs> 미친 걸 보니까 <laughs> 조폭 같았어요. 자, 목적어. 자, 명사구, 동명사구, that절, 가목적어, 대명사, to부정사, whether if절, 의문사절까지 해서 명사가 될 수 있는 단어, 그리고 구, 그리고 절들이 이번 시간에 배워볼 목적어의 형태가 될 것이다. 알겠어, 이영민?
네.
예. 자, 명사와 대명사에 대해서 한번 이쪽 페이지 한번 보시면은요. 전치사구, 형용사, 분사구, 관계사절 등의 수식을 받은 명사구다. 그럼 다시 말해서 형용사의 수식을 받는 명사, 그리고 목적격 대명사는 목적어로 쓰일 수 있다. 한편 주어와 목적어가 동일한 대상을 가리키면 목적어로 재귀대명사를 쓴다인데, 여기 밑줄 그어볼게요. 주어와 목적어가 동일한 대상을 가리키면 목적어로 재귀대명사를 쓴다. 자, 재귀대명사라고 하는데 무진아, 재귀대명사가 뭐예요?
주어와 목적어가 동일한 대상을 가리키면 목적어로 쓰이는 명사요.
어디 읽은 거야? <laughs> 재귀대명사는 그러니까 재라는 말은 다시라는 말이에요. 귀라는 말은 돌아왔다는 말이야. 그러면 주어가 목적어에 다시 왔다 이 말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이 재귀대명사는 주어랑 목적어가 같을 때 사용할 것이다 라는 거고요. 이것이 한국인이 어려워하는 어법 중 하나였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말엔 그런 게 없기 때문. 자, 재귀대명사는 두 가지 형태로 사용이 될 수가 있는데, 첫 번째 누구야? 무진이가 말해줬던 주어랑 목적어가 동일할 때 사용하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명사 강조하기 위해서, 명사 강조하기 위해서 뭐 스스로, 그 자체로 등등의 의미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스스로 그 자체로 의미를 가질 수가 있다. 자, 메모하시오. 박무진. 했어요? 무슨 또 다른 생각했어? 빨리 메모하세요. 재귀대명사 어디 있었어? 오케이. 자, I broke one of my dishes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Peter played a song which I wrote. 내가 쓴 노래에 대해 노래를 연주하고 있다. 하연 invited him to a festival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여기 보자. The new student introduced himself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시험에는 어떻게 나오냐? The new student introduced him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자, him을 썼을 때는 자기 자신을 소개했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다른 남자애를 소개했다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의미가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법 시험에도 재귀대명사를 써야 되는 자리에 일반 대명사를 쓰기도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해석을 해보시고 틀렸다라고 해주시면 돼요. 유나 할 수 있겠어? 무진도 할 수 있겠어? 동건 이해돼요? 안 들으니까 이해가 안 되지. 봐봐. 이 주어랑 얘랑 같아 달라?
같아요.
같지? 그 같으니까 재귀대명사 쓰는 거야. 근데 him을 써버리면 같은 내가 아니라 다른 남자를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의미가 될 수 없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석해보고 맞았는지 틀렸는지 확인해봐야 되는 거야. 이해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요 밑쪽에 나와 있는 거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작.
그러면 벌써 다 했어? 세부 분석도 해보세요.
주어, 목적어, 보어, 아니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목적어만 하면 되죠.
아니야, 세부 분석 해보세요. 아니요, 세부 분석도 해야 돼요.
세부 분석까지요.
예. 아직 비가 시작되지 않았겠죠. 별일 없어 보이는데. 넌 뭔데 따라하냐? 아, 하세요, 하세요. 자, 쌤이랑 같이 보자. We discussed the city. 우리는 토론했습니다. 뭐에 대해서? 도시의 쓰레기 문제에 대해서 토론해 보았다. 도시에 맘대로 쓰레기 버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I visited the museum. 나는 Museum of Modern Art yesterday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나는 어제 현대미술 박물관을 방문했습니다. 자, I told her about my vacation plan. 나의 방학 계획에 대해서, 휴가 계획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그녀는 그것을 좋아했습니다. 어머니 어딜 보고 있으세요? 어디를 보고 있는 거야? 자, you should love yourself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여기 보세요. 여기 표시 너랑 너랑 같으니까 yourself 쓰는 겁니다.
너는 너 스스로를 사랑해야 돼. 뭐 하기 전에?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기 전에 너는 너 스스로를 사랑해야 돼. 우진이 너 스스로 사랑하고 있습니까? 원영이 스스로 사랑하고 있나요? 현민이는요? 자, she was carrying an umbrella wet from rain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석할 거예요. 이거 목적격 보어로 하신 분 없어? 아주 탁월한 실력들이십니다. 두 단어 이상의 형용사니까 뒤에 있는 거야. 자, chameleon protects itself from danger by changing its color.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 카멜레온은 스스로를 보호합니다. 위험으로부터. 뭐 함으로써? 그것의 색깔을 바꿈으로써. 이렇게 세부 분석까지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Changing its color 했어? 오. 자, 그 다음 at a grocery store, Tana saw a man was buying some apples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자, 식료품점에서 타나는 남자를 봤습니다. 뭐 하고 있는 사람? 사과를 사고 있는 한 남자를 봤습니다. 자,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8번. People express themselves. 사람들은 그들 스스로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표시 주어랑 목적어 같아요. With their clothes. 옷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옷으로 자기 자신을 표현하고 있지만 쌤은 조폭 아닙니다. 오늘 <laughs> 살 빼면 입어야지 했었던 옷일 뿐이야. They choose styles. 그들은 스타일을 선택하고요. And colors. 색깔을 선택해요. 뭐를? 그들이 좋아하는. 자, that they prefer라고 하는 이 관계대명사는 스타일이랑 컬러를 동시에 선행사로 취하고 있다. 자, 이렇게 세부 분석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하셨나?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무진 100점 한 번 맞으니까 갑자기 영어가 재미없어졌어? 자, 동명사와 to부정사 이거 쌤이 내신 때 뭐라고 했었을까요? 동명사와 to부정사 목적어 어떻게 하라고 했을까요? 이동건 어떻게 하라고 했을까요?
네?
에? 동사와 to부정사 목적어는 쌤이 어떻게 하라고 했을까요? <laughs> 이게 뭐야?
암기야.
암기하는 거야. 암기하라 그랬어, 이동건. 오케이? 원형이 암기하는 거예요. 알겠지? 자, I enjoy chatting with my friends. Dana expects to pass the exam. I don't know how to tell him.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두 개. 내신 시험은 아니지만 중3 때까지 끌고 가야 되는 친구들이에요. 다시 한번 암기 암기. 길 건너 학원은 아니지만 반드시 암기해야 되므로 암기하라고 하는 겁니다. 누구야 저 이동건아, 빨리 저 암기라고 적어놔.
아니요.
적어놨어?
아니요.
너무나도 당연해서 적을 필요 없어? 자, 의문사 to부정사 목적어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자, 일단은 의문사 to부정사구는 아이고, 두 개 이렇게 표시해볼까? 자, 이 준동사와 의문사 to부정사는 절에서 축약된 것이다. 절에서 축약된 것이다. 이 원리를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어요. 올숨 grammar 노하우 너네 다 했지? 거기서 다 말해준 거예요. 오케이? 예시문을 한번 써볼 텐데 메모할 사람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난 그 무대에서 노래하는 걸 상상해. 자, that절, 나, 요 세 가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주어 두 번 쓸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지? 없애. 그리고 접속사 쓸 필요 없지? 얘 어떻게 하지? 동사를 동사에 맞게 준동사로 바꿔준다. 이렇게. 그래서 동명사 목적어가 생기는 거야. 알았어? 오케이. 무슨 생각했어요? 그 다음.
I can으로 해볼까? 자, 이렇게 하면 주어 같지? 두 번 쓸 필요 있어, 없어? 없어. 그럼 지워. 조동사 지워. 접속사 지워. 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오케이? 자, 노래하는 방법을 알고 싶어. 이건 우리 내신 때 했던 거. 자, 노래하는 방법을 배우고 싶어. 자, 주어 두 번 쓸 필요 없지. 지워, 지워. 그래서 know how to sing. 이렇게 된 게 이 세 가지를 모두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알겠어? 자, 그래서 모든 것이 다 축약이 되는 거기 때문에 준동사가 되는 것이다. 준동사를 썼다라고 하는 것은 주절, 원래 말하는 문장에 주어를 따라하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 원리예요. 오케이? 그래서 다를 때만 의미상의 주어를 쓰게 되더라. 이 원리를 기억하고 계셔야 앞으로도 영원히 편할 것이다. 앞으로의 5년 고3 때까지. 지금 만약 이 원리를 깨우치지 못하신다면 이 수험 생활이 5년이 아니라 6, 7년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파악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오케이. 6, 7년을 얘기하고 있는데도 가만히 있죠. 이해했어? 동건이? 자, 그러면 다 메모하신 분들은 밑에 있는 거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세부 분석까지 다 하겠습니다. 왜? 빨리 해봐. 뭐 이해 안 돼?
네, 아니 그냥 뭐
다 보면 이거 세부 분석하세요, 이거.
네.
오늘 벌써 다 했어? 해석도 해보세요. 어차피 숙제야. 자, 시간이 없으므로 쌤이랑 같이 나머지 해볼까요? 자, Jamie hopes. 자, 제이미는 뭐하고 있대? 목적어를 하기를 원한대요. 자, hope이라고 하는 친구는 뭐를 목적어로 받습니까? 김유나.
To.
To 부정사. 그래서 이제 이 친구는 to make로 바꿀 거고요. To make로 바꿀 거고 세부 분석하면 띵, 띵, 띵 이렇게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 The taxi driver didn't know where. 자, where 줄이면 어떻게 되죠? Where he or she should go. 줄이면 어떻게? to부정사로 줄일 것이다. 그래서 where to go 이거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목적어. 자, I suggest 목적어를 했습니다. 뭐야? 자, suggest는 뭐만 목적어로 받습니까? 이영민.
동명사요.
네, 동명사예요. 자, having another meeting 이렇게 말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띵, 띵, 띵. 세부 분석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3번. I sometimes imagine 이렇게 말했어. 자, imagine은 뭐만 목적어로 받습니까? 이동권.
동명사요.
네, 동명사요. 오호. I sometimes imagine spending the rest of my life in Paris. 아이고, 아이고. 자, 그래서 이게 바로 일본인들이 꿈꾸는 파리 생활이고 파리 증후군이라는 게 있어요. 일본인들이 이제 프랑스를 굉장히 동경하고 있는데 파리를 갔더니 노숙자와 쥐떼와 지독한 똥냄새에 충격을 받아서 호텔방에서 나오지를 않는데, 그래서 그 파리 신드롬을 해결해 주려는 일본인 직원이 있을 정도래요. 자, Anna didn't give up. 자, give up은 뭐만 목적어로 받습니까? 김원영. Ing 잘했어요. 자, studying. 자, despite은 전치사예요, 접속사예요? 박준혁. 네, 전치사예요. 이렇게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I decide help Brad with his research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자, 박무진 decide는 뭐만 목적어 받아요?
to부정사요.
예. To help Brad with his research 이렇게 해주시고 띵, 띵, 띵. So I asked him, 나는 물어봤습니다. 직접 목적어를요. 자, what 다음에 축약하면 뭐라고 했습니까, 이동건?
네?
What 이 의문사들 축약하면 뭐 된다 했어?
To.
네, to부정사. What to prepare. 자, 7번. The company expects attract more customers by making eco-friendly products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자, 김유나 expect는 뭐 받습니까? To 부정사 to attract. 자, 요렇게 나누셔도 되고 이거 전체로 보셔도 괜찮아요. 자기 마음. 그래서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8번 넘어갈 때 지워도 되나요?
자, 마지막 문제 보고 바로 숙제 얘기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Since she wants. 자, 김원영 want는 뭐 받습니까?
투부정.
네, to부정사. To get a driver license, she has been learning. 그는 배우고 있었어. 뭐 하는 것을? 운전하는 방법을. 자, 세부 분석. Get a driver's license. How to drive. 이렇게 써주시면 끝이 나게 쉬웁니다. 자, 요거고요. 자, 숙제는 안 말해도 알죠. 어디까지요? 여기까지요. 자, 모의고사 나눠받은 친구들 화요일까지 검사하겠습니다. 화요일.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오늘 추가 프린트 나갈 거예요. 요거 해오시면 됩니다. 오케이. 아, 이현민 줄 거 있었는데 현민이 잠깐 남으시고 끝나고. 오케이. 자, 일단 이거 답지예요. 자, 요거 다 풀어오시면 되게 쉬웁니다. 답지도 첨부해놨어요. 추가 프린트 풀어오세요. 자, 숙제 데일리 꺼내서 대기하시면 되겠습니다.